아, 눈에 미쳤구만.
아.
이거지?
집에 갈 수 있는 걸까? 야, 너 근데 눈사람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
아, 당연하지.
어떻게 만드는데?
일단 작게 먼저 단단한 거 하나 만들어 그 다음에 분리해야 돼.
맞아, 맞아. 야, 그러면 네가 몸통, 몸통 만들어?
계속 그래.
오.
아, 이거 잘 부서져. 물, 물이 있어야 돼.
어, 이거 잘 부서져, 지금. 딱 이제 막 온, 물?
물이 있어야 돼. 어, 그럼 얼, 얼단 말이야.
근데 나 너무 추워.
내 말이야. 너무 시려.
야, 너 잘 만들었다.
너무 추워.
야, 너 잘 만들었다.
너무 추워. 손 시려.
팬츠니까.
너무 추워.
야, 근데 나 좀 잘 만들었지?
예. 커진다, 커진다.
그 눈 뭉쳐줘요?
네.
내일이나 뭉쳐야지. 좀 험하게 다루. 햇, 햇빛이 아, 눈에 미쳤구만.
야, 씨, 미쳤나? 야, 나오기 싫어했던 사람이 누구냐?
어?
제일 좋아해.
야, 내가 이거 엄청 크게 만든다.
야, 근데, 아니, 근데 이게, 야, 그거 알지?
난 욕심 생겼어. 어? 조용히 해. 나 욕심 생겼어.
아니, 머리랑 몸통이랑 크기가 비슷해야 돼.
어?
야, 욕심내지 마.
다져야 돼. 기반을 다져야지.
진짜, 싫어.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이러고 감기 걸리면 진짜 지랄인데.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 싫어. 손 시려.
야, 나도 완성되었어. 좀 완성되고 있어.
이러다 동창 걸리는 거야.
<laughs> 그놈의 동창.
어, 손 시려. 와.
야, 근데 나 이 정도만 할래.
안 돼.
그럼 나 이제 못해. <laughs> 너가 해. 야, 근데 눈이 진짜 많이 왔어.
아, 나 자꾸 부셔져.
야, 이제 그만해.
야, 아니야, 숨이 안 차.
아, 진짜. 괜히 데리고 나와가지고 지금 내가.
손 너무 추워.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손이 너무 추워.
일단, 후퇴, 후퇴.
이렇게 놓고? 이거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
안 돼. 이거 우리 눈 뜨고 지켜야지.
<laughs> 됐다.
너무 잘 다졌어.
야, 근데 이게 동그랗게가 안 돼. 이쁜 동그라미가 아니야.
그거 왜 그런지 알아?
왜?
이렇게 해야 되거든.
아, 근데 손 너무 시린데, 미친.
야, 일단 후퇴!
<laughs> 뭘 자꾸 못해야. 어디가, 어디가.
손이 너무 싫어. 야, 저 눈, 눈으로 지켜야지.
아, 왜? 이거.
너 이러다 노출하기만 해.
여기 이제 우리 아지트인데 뭐.
아, 노출하면 안 돼!
아, 놓쳐라. 아, 씨.
노출하기만 해, 너. 거기 뭐야?
식물원.
아지트 어디야? 이런, 이런 큰일 나는 거야. 아, 근데 저 만드니까 크게 만들고 싶다니까. 갑자기 미용실 앞에 크게?
어, 말하면 안 돼. 여기 어딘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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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가, 우리가.
우리 거 누가 손댔어?
아니, 소리가 났어. 야, 근데 손 많이 따뜻해졌어.
그럼 이제 다시 나갈까?
아, 조금만 더.
<laughs> 근데 이거 장갑이 너무 처참해. 저 밖에 우리 거 잘 있지?
어, 너 일단 봐.
두덩이? 어, 다, 잘 있어, 잘 있어. 야, 근데 눈.
야, 애기 소리가 들린다. 빨리 나가야 되겠다. 애기들 오면 답이 없다. 애기 오면 빨리 뛰쳐나가야 된다.
알았어.
찍었어, 빨리. 맞아, 빨리 만들어야 돼.
그렇게 급해 추워 뒤지겠네.
빨리 하고 들어오자.
그냥 어느 정도 크기로 할 건데. 어, 좀 저거보단 조금만 크게 일 점 오 배 저기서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 욕심이야. 그래? <laughs> 울지 말고.
나.
어, 가자.
야. 커진다, 커진다. 근데 오늘 많이들 이런 거 만들어서 올릴 것 같은데, 딱 봐도.
그럼 이런 거 많이 만들지.
오늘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그냥 너나 나나 다 나가서 만들 거야?
그래? 그럼 미친, 눈에 미친, 아까 아저씨가 말한 대로 눈에 미친 사람은 <laughs> 우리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유튜브. 어씨, 나 크록스 신어가지고 발시려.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여기가 눈이 진짜 많아. 너 왜 눈 없는 데서 하고 있어?
어? 여기 엄청 많아. 내 크기를 봐, 이게 엄청.
응? <laughs> 미친 새똥 부리냐?
야, 진짜 개 크다, 근데.
그치?
야, 너 진짜 커졌어.
그치?
너 그 안쪽으로 가자. 저기 사람 없는 곳.
어디가 사람이 없어.
저쪽 안쪽.
야, 굴리면서 점점 커져. 어디, 여기?
여기다 그냥 만들어 놓을까?
어, 그러자. 안 되겠다.
여기서 안 돼. 빨리.
치우고 난리 나.
그러니까 빨리 가야 돼. 여기다 하자, 그냥 여기다.
이.
여기 괜찮다, 여기. <laughs> 야, 빨리 몸통 세워.
야, 대박 커.
야, 괜찮다, 괜찮아. 잘 보여.
야, 빨리 올려.
야, 근데 이거 너가 올려봐. 동그랗게 해서 좀.
야, 여기다.
그래, 좀 깎아야지. 나 동그랗게 만들고 있을게.
야, 됐어. 됐다, 올려.
야, 올려봐, 너가.
야, 나무 가지고 해, 빨리. 야, 나무 가지고 해요.
야, 야, 진짜. 귀여워, 귀여워. 저기요, 눈 비고 만들지 말아주세요. 완성, 완성.
야, 그거 잘.
입이 없어, 근데, 예슬아.
나무까지 갖고 와. 됐어.
야, 근데 눈이 너무 짝짝인데, 너 봐봐, 멀리서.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붙였니, 너?
내가 해볼게. 아, 이놈 붙이질 못하네, 눈을. 이거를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어떻게 붙였어?
이렇게 눈을 파. <laughs> 아, 안 되네.
안 돼.
되게 만들면 돼. 안 되는 건 없어, 우리 사전에. 지금 이렇게 눈까지 굴려왔는데.
내가.
안 될 순 없어. 됐다.
이게 뭐야?
야, 너무 귀여워. 어, 좋아, 좋아, 좋아.
도와야 돼, 도와야 돼. 그럴 때가 아니야. 도와야 돼. 잠깐만.
야, 눈으로 거기를 보수해야지. 눈으로 갔다가 <laughs> 씌워.
안 귀여워.
그렇지, 그렇지.
됐어?
어. 기다려봐. <laughs> 어, 애가 옆을 보고 있어. 애가 옆을 보고 있어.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좋아, 좋아. <laughs> 어, 얘가 잘 웃고 있어. 귀여워. 가자.
아, 근데 추억이다.
그렇지.
이게 내가 이렇게 눈 온 걸 너무 오랜만에 봤어.
나도야.
진짜 한 몇 년이야?
그리고 우리가 막 시골 사람이 아니니까 사실.
볼 일이 거의 없어. 사진은 잘 나왔니?
볼래?
응.
우리 눈사람 누가 부셨어.
아, 인성 파탄자네, 진짜.
이거 봐.
어, 진짜 인성 파탄자야. 저거 왜 부셔?
내 말이.
가자. 이거 부신 사람은 어디 가서 벌받아라.
그래? 그 정도야?
어? 야, 눈이 계속 오네.
그니까.
지금은 버스 타면 백 퍼센트 밀린다.
야, 이게 진짜 이쁘다. 봐봐.
저기, 저기, 저기. 야, 갑자기 폭설이야. 야, 진짜 많이 갑자기.
야, 근데 갑자기 진짜 많이 오늘 우리 걸어갈 수 있는 걸까? 약간 재난영화 같지 않아?
오, 갑자기 이런다고? 와,
야, 씨, 너무 예쁘다.
진짜 많이 온다. 너무 이쁘, 이쁘긴 한데 싫어하겠다, 다들. 난 아직 좋은데.
나도.
야, 댕댕이 개 뛰어댕겨.
어디, 어디, 댕댕이 어디 있어?
댕댕이 너무 뛰어댕겨. 신나가지고.
어디, 어디?
저기, 야, 눈썹 개 큰 거 만들어놨다, 누가. 저거 봐, 댕댕이 개 뛰어댕겨. 저거 봐, 저거. 와, 이런 걸 어디서 봐, 요즘에.
귀여워. 와, 장난 아니다.